할렐루야. 오늘 에베소 2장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언어를 공부할 때 내 지금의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히 알아야 그 언어를 공부하는데 보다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듯이, 내가 믿음의 삶을 살 때 내 지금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그리고 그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겸손하게 믿음 생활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믿기 전 우리의 영적 상태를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지, 성경에서 뭐라 말씀하시는지 그것이 가장 정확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것을 보려 합니다. 에베소서 2장 1절과 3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 우리가 죽어 있던 상태였다는 겁니다. 육체는 살아있을지 모르나 우리의 영은 죽은 상태라는 것이죠. 그리고 3절에 보니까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였다는 것이죠. 계시록에 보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데교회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에 대해 책망할 때 어떻게 말씀하시나 보십시오. 자, 요한계시록 3장 1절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말합니다. 자, 영이 죽은 겁니다. 육체는 살아있으나 영이 죽은 겁니다. 그럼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죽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죽음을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태를 에베소서 2장에서는요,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그리스도 안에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죠. 지금은 이 말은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2장 12절 말씀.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자, 그때가 어떤 때인가요? 예수님 믿기 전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떻냐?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리스도 밖에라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헬라의 단어 뜻에 보면 그리스도와 분리됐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자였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과 내가 상관이 없는 상태는요, 비극의 상태입니다. 구원 얻을 가망조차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태였단 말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죄로 죽은 자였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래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하셨나 보십시오. 자, 5절과 6절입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자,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예수님과 분리되었던 우리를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바꾸셨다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존재로 바꾸신 것이죠. 한마디로 예수님 없이는 못 사는 사람들로 바꾸신 겁니다. 여러분 그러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없이는 못 사신가요? 예수님 없이는 못 사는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가 또 죄를 지을 수는 있으나 우리의 신분은 예수님 없이는 못 사는 의인으로 바꾸신 것이죠. 자, 그럼에도 내가 여전히 죄된 습관의 삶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면 이런 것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삶을 즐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요, 스스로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맞질 않으니까요. 영이 맞질 않으니까요. 이런 거죠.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면 조심해야 할 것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 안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면 생길수록 세상에 방탕하는 삶과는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내 영이 싫은 겁니다. 그런 삶과 가까이 하는 삶 자체가 싫어지는 것입니다. 술을 가까이 하고 세상의 문화를 가까이 하는 삶과 내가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내가 내 세상에서 삶의 자유를 빼앗긴 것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영혼이 자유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죠. 예수님 믿기 전에 죄 지을 수 있는 상황이 됐으면 그때 나는 죄 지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 믿은 이후에는요, 죄 지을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믿음의 자유가 생긴 겁니다. 자, 다르지 않습니까? 똑같이 죄 지을 수 있는 상황이 됐어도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믿음의 자유가 하나 더 생긴 것이죠. 그래서 나는 그 믿음의 자유를 선택한단 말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못 사는 삶이 그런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예수님 밖에 있는 삶을 사십니까? 바라기는 죄 가운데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 믿고 새로운 소망의 삶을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분명히 하고 있죠. 자, 8절과 9절 말씀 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으로 구원받았는데 그 믿음조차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었던 것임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누구만을 자랑해야 할까요? 하나님만을 자랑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누구에게만 영광 돌리기 위해서일까요? 하나님에게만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거저주신 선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교회는 그렇게 구원받은 죄인들이 모인 곳입니다. 누가 높지도 않고요, 누가 낮지도 않습니다. 교회에서만큼은 정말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줘야 합니다. 왜냐? 다 각자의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다 똑같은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서로에게 힘을 줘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교회에 와서조차 누군가와 나를 비교한다면 그 또한 얼마나 안타까운 삶입니까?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들이 모여 은혜 받은 곳이기에 서로에게 기도해주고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곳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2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내 부족함을 알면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정죄할 수 없지요. 내 죄를 알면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 손가락질할 수 없죠. 오히려 우리는 기도해 줘야 하고 보듬어 주어야 하고요. 함께 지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날 구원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겸손히 나를 낮추고 나를 낮춘 만큼 오히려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지체들, 교회 공동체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죄인된 우리가 구원받은 구원의 감격 가운데 똑같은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걸 알고 서로에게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공동체에 속한 믿음의 지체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내가 예수님과 분리되지 않았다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다는 것이 감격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방탕한 삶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것이 진정한 자유임을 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